내가 좋아했던 나의 전부였던 이야기가 현실이 되었다.
시나리오를 시작합니다.
하나 이상의 생명체를 죽이세요.
근력에 300코인을 투자합니다.
이 모든 시나리오를 지켜보는 존재들, 성자들, 니들은 이게 재밌다 이거지. 저 이거 알아요.
복자 씨는 꼭 이 세계에서 살아본 사람 같아요.
99번 시나리오까지 클리어하면 돼요.
그걸 누가 깨요?
있어요, 딱 한 사람. 모두가 죽고 혼자 살아남은 결말이 대체 무슨 뜻인가요? 작가님, 저는 다른 결말을 원했습니다.
왜 네가 뭘 해야 된다고 생각해? 어차피 너 아무것도 아니었잖아.
나는 내 동료들과 함께 이 이야기의 결말을 새로 쓰겠다.